자, 급해서 빨리 집에 가야 될 사람들이 바깥에 있으니까 빨리 에너지 넣어주는 게 좋겠다.
네.
천사 들어가고 백개 다 끼고 레벨 광채 전신갑주 들어라. 중풍, 치매, 파킨슨, 암, 관절, 어깨, 허리, 무릎, 시상하고 백오십 대 고쳐져라. 가족공합, 직장공합, 사회공합 백 점 되라. 광화문까지 들려야 돼요. 돈 문제, 요거는 소리 비명소리가 클 거야. 돈 문제, 부동산 매매 이루어져라. 코로나 독감 없어져라. 여성 호르몬 백 퍼센트, 남성 호르몬 백 퍼센트 나와서 삼십 년 이뻐지고 삼십 년 젊어져라. 집에 붙은 귀신, 자동차에 붙은 귀신, 가족한테 붙은 귀신, 내 몸에 붙은 귀신은 모두 백궁 귀신 대기소로 영원히 떠나라. 평생 비행기 사고, 자동차 사고, 보이스피싱 사고, 신체 사고, 물질 사고 나지 마라. 아들, 딸 빨리 직장 얻고 결혼해라. 아들, 딸 부자 되라.
네, 수고하셨습니다. 이제.